오늘은 그냥 가고.
네, 천천히.
아니, 걷는 걸
네.
누가 가시는 거예요? 가기로 가시는 아니, 저기
자, 따라가. 자, 상범아, 너희도 가라. 가서 맨 앞에서 저 의무실 앞으로 해가지고 선생님 앞으로 도장으로 들어가 있는 그 앞까지 가라.
음,
안녕하세요.
예.
아버지 없는데요?
뭐가? 검색?
그거? 스키캠프 없어. 네. 근데 14년도에 스키캠프 덕분에 스타힐리조트에서 촬영 스키 탔다고 아버지가 올렸어. 14년도. 19, 15, 15. 응? 아닌 것 같은데.
아빠 따뜻한 것 같아.
아, 그 아빠 그거에?
아빠가 알려주마.
나름 자폭에 저희가
저 거꾸로 시켰어요.
그대로 보면 안 돼.
자, 털었지? 근데 요거를 발바닥, 여기 눈에 같이 놔두면 너무 안 돼. 몸에 다시 또 눈이 있어. 그래서 이거 봐봐. 얘를 그대로 이렇게 앞에다 밀착시키고, 뒤 보고, 눌러줘. 세게 좀 더. 눌러줘야 되는데, 다시 보고 한번.
발 밟으면서 자.
기다려. 기다려. 11자로 딱 기다려. 자, 어깨 잡아. 어깨 잡아. 앞에 딱 들어가고, 들어가! 그렇지? 어깨 잡아.
자, 우리 이제 계단 등에, 자, 선생님 잘 봐. 자, 잘 들어. 스키장에 스키 타러 올라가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 자력으로 걸어가거나, 그 리프트 있지? 리프트 타고 올라가거나. 두 번 두 개가 있는데, 리프트는 내일 탈 거야. 내일 타는데, 오늘은 우리가 저기까지 올라가는 거야. 잘 봐. 숫자를 가 하면 이제 보고 숫자는 자, 이렇게 A자를 만드는 거야. A자를 만든 상태에서 스키와 스키 사이는 주먹 하나 정도 지나갈 정도.
오케이.
아유, 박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요 주먹 하나 지나갈 정도. 이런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가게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밑으로 내려갈 때 다리 힘을 바깥으로 밀어준다는 기분으로 그렇게 내려가서 쭉 내려가다가 제어를 즉 서야 된다 그랬을 때 힘을 줘가지고 밀어주는 거야. 알겠지? 이론적으로는 그렇게 돼. 한 명씩 내가 잡아줄 테니까 그 다음에 그대로 해보는 거야, 이제. 자, 이거 보세요. A자로 만들고 한 손으로
자, 여기서
올라가서 내려올 건지. 왜냐? 이게 찍어놔주기 때문에 잘 들어. 어? 자, A자인데 이 느낌만 잡으면 돼. 알겠지? 자, 간다. 자, 가고 쭉 간다. 벌려. 그렇지. 그렇지. 앞에가 벌어지면 안 되고 앞에는 요 정도 간격으로 와야 되고. 알겠지? 어? 오케이. 다시 옆으로. 자, 다음. 그렇지. 자, 건너지 말고 쭉 와. 쭉 와. 그렇지. 자, 한번 서봐. 그렇지. 그렇게 쓰면 되는 거야. 다시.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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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와, 쭉. 건너지 말고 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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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건너내려와. 눈이 질척질척해서 보질 않아. 스톱. 그렇지. 할 줄 아네. 옆으로. 그렇지.
세워도 돼. 계속 무릎 이거. 앞에 겹치면 안 돼. 겹치지 말고 이렇게 A자를 만들면서 이렇게 계속 태림아, 태림아, 김태림. 자, 계속. 자, 많이 가면 미끄러져. 이렇게
여기 밑에서까지 올라왔어. 여기는 너무 낮지 않니? 어떻게 하냐면 봐봐. 나를 봐. 이거를 이렇게 해야 돼. 근데 여기에 힘을 줘야 돼. 이렇게 벌어지면 안 되거든. 이렇게 힘을 주면 이게 X가 지금 섰잖아. 이렇게 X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좋았어. 이렇게
제일 잘한다, 제일 잘해. Wow. Nice, nice.
내려가는데 이렇게 내려가면 속도가 나잖아. 이렇게 내려가면 속도가 나잖아.
한 발 올라가고.
자, 출발.
내려가고. 내려가, 내려가.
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다시 올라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맞지? 저렇게 하는 거. 오케이. 똑같이 하면 돼. 어? 자, A자.
힘을, 이 브레이크 잡지를 못하면 계속 못 쓴단 말이야. 다시 이렇게 땅 보지 말고 다시 A자 만들고. 나를 보고, 정면을 보고, 나를 보고, 나를 보고, A자 이거 붙여주면 안 돼. 자, 다시 힘 줘봐. 딱 서봐. 이렇게 허리 펴고. 그대로 그냥 유지한다. 무릎을 살짝 자, 바닥을 민다고 생각하고 그대로 있어봐. 아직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 다시. 봐. 자, 다시. 봐. 자, 호준아. <laughs> 호준아, 호준이는 계속 그렇게 연습해.
이번에 출발해서 선생님 앞에 거야.
옆으로 다리 평행하게.
나이키 봤지? 벌어지면 안 돼. 앞에가 벌어지면 안 돼.
쭉 내려가다가 또 들고 싶다 그러면 허벅지를 어떻게 다시 안으로 이렇게 접어. 그러면 날이 이렇게 해서 내려갈 거야. 자, 예준이부터. 아, 선생님이 잡아줄 거야. 처음이니까 선생님이랑 한번 해보자. 자, 선생님이 지금 A자 만들어서 어떻게 하라 그래. 내려가려 그러면 판이 이렇게 있어야 쭉 내려가겠지. 그러다가 내가 속도를 줄이고 싶어. 어떻게? 허벅지를 쪼는 게 아니고 허벅지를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밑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자, 앞으로 선생님 고개 들고 선생님 그 잘생긴 선생님 얼굴 봐. 자, 한번 해보자. 아, 뒤로 놓으면 안 돼. 뒤로 놓으면 안 돼. 앞으로. 자, 자. 이렇게 벌려봐, 벌려봐. 뒤에 벌려, 뒤에. 자, 이렇게 내려오다가 A자 잡고 쓰고 싶어, 쓰고 싶어. 어떻게? 이렇게 벌려, 스톱 해서 밀어.
더 던지셔도 돼요, 상체를. 관절을. 관절 앞으로 더 미세요. 네, 그렇죠. 몸 힘 빼고. 자, 스톱. Good. 자, 여기까지. 다시 한 번 더. 몸 힘 빼시고요.
아까 제대로 바깥으로 안 밀어준 거다. 더 아래까지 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바깥이 뒤꿈치로 확 밀어주면
아니, 스키가 안 돼, 안 돼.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더.
앞으로 그대로 있고요. 뒤만 벌려서 엉덩이를 안 있는 거예요. 네, 뒤만 벌려서. 네, 앞이 벌어지시면 안 돼요. 제일 위험한 게 뒤가 벌어지면.
너무 훅 들어오시는 거 아닌가요?
놀고 있는 게 증거로 남았네.
아, 얼굴을 갈았어야 했나?
아니, 나는 형 오는 줄 알고 형 맞춰갖고 예림이하고 다 이렇게 애들 맞춰놨는데 이름을 부르면서 보다 보니까 당연히 없는 거야. 그 얼마나 당황되는지. 그래가지고 급하게 막 한 명씩 갖다 붙였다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돌아가야지, 이런 식으로. 어? 이래야지 엣지가 선단 말이야. 이렇게. 어?
선생님, 저 눈 때문에 안 돼요.
어, 기다려. 어? 자, 그러면 밑에 보지 말고, 자, A자 만들어. A자.
네, 중심 뒤에 있으면 안 돼요. 앞으로
자, 좀 더 벌려도 되겠어.
앞으로 계셔야 돼요.
선생님, 여기 누워도 돼요?
안 돼. 안 돼. 자. 와, 잡아줄게. 와. 넘어질 생각하지 말고, 안 넘어지게 해줄 테니까 데려와. 자, A자. 출발할 땐 A자.
겁먹으면 절대 못한대.
자, 11자로 오다가 A자 만들어도 돼. 자, 좀 더 내려와. 더 내려와. 더 내려와.
여기서 바로 해보시죠.
더 내려와.
아, 저 올라가실까요, 같이?
자, 이제 A자 만들어. 자, 몸을 앞으로 상체 이렇게 숙여.
중심이 스키가 뒤로 아니면 상체가 일어나는 순간 넘어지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많이 힘드시죠? 아, 재밌으세요? 다행입니다. 자, 다시 구조 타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A자.
여기 박찬희 선생님 한번 보시죠.
그렇죠. 자, 앞에 봐. 조금만 더 벌리자. 조금만 더 벌리자. 발 좀만 더 벌리자. 좀 더. 좀 더. 좀 더 벌려. 자, 갈 거야. 앞에 봐. 앞에 봐. 팔 벌려. 팔. 팔 벌려. 앞에 봐.
아, 내 라이브가.
자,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왜? 대표팀은 검정.
여기까지 왔어. 자.
네, 안 걸린 거예요.
한 번 중간에서 쓰는 거 보여주고 끝까지 가봐. 출발. 이렇게 한 번 쓰는 거 보여주고, 그렇지. 또 쭉, 끝까지. 그렇지. 좋았어.
그래야지 안 미끄러져.
괜찮지?
네가 이 발을 더 올려. 이 발을 올려.
하는 거야. 겁먹지 말고. 자, 뒤를 벌려. 뒤에 벌려. 벌려. 옳지. 잡아. 뒤 벌려. 벌려. 뒤를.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많이 벌리면 안 돼. 괜찮아. 선생님 잘하는데? 앞이 벌어지면 힘들거든? 그래서 앞을 안 벌어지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를 힘을 줘야 돼.
<laughs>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이렇게 내려가서
아, 그렇죠. 넘어지면은 아까 알려준 것처럼 일어나면 돼. 자, 하나, 둘, 그렇지. 얘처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됐어. 이제 거기서 이제 선생님 봐봐. 여기 이제 앞으로 나오면은 여기서 와서 조금씩 와서 이렇게 A자 기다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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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A자를 만들고 출발할 거야. A자를 조금 모아뒀다가 멈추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A자.
자, 그러면 성민이부터 하자. 앞으로 나와서 기다려. 천천히 조금씩. 성민 좀 더 나와. 좀 더 앞으로. 기다려. 좀 더 앞으로. 됐어. 이제 앞에 보고 A자 좀 만들어주고. 자, 그렇지. 출발. 출발이 안 돼. 출발해. 앞으로 살짝만 와봐. 살짝. 그렇지. 아마 눈이 밑에 있어서 그런 것 같아. 그렇지. 됐어. 앞으로 와봐. 준비. 좀 미끄럽다. 11자로. 이렇게 약간 그렇지. 에이. 자, 애경이 나와봐. 애경이 이제 돌아봐, 돌아봐. 그렇지. 돌아봐. 자, 출발. 지금자로 와.